지금 이게 몇 년 만이에요? 거의 한 삼 년 지난 것 같은데. 아, 그럼 이 리뷰어터는 본연의 업무가 아니다. 뒷전이다. 이미 나왔다.
아, 그건 아니.
나가겠다. <laughs>
안녕하세요, 리뷰어터 김승규 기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뷰어터 비타민 서영입니다. 아, 선배. 할 말 많으시죠?
아니요.
지금 이게 몇 년 만이에요? 거의 한 삼 년 지난 것 같은데.
그렇게 오래는 안 됐고 제가 본연의 업무 리포트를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네. 아, 그럼 이 리뷰어터는 본연의 업무가 아니다. 뒷전이다. 이미 나왔다.
아, 그건 아니.
나가겠다. <laughs>
나가겠다는 아니고 본연의 업무를 열심히 했는데 더워가지고 야외 촬영이 좀 싫더라고.
아.
<laughs> 요새 진짜 이거 핫해요.
핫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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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해.
그리고 이 차는 사실 저한테 의미가 있습니다.
어, 왜죠?
제가 이 차가 사실 첫 차예요. 기아의 스포티지 오 세대 모델입니다.
짠! 일단은 예쁘죠?
음. <laughs> 아, 되게, 되게 단순하네.
<laughs> 예뻐요.
아니, 리액션 그렇게 할 거예요?
아, 일단 <laughs>
<laughs> 미안. 쏘리.
뭐 하나하나 차근차근 짚어보자면 이 로고 바뀌었죠?
로고 바뀐 거 처음 봤죠?
네, 저는 바뀐 거 처음 봤어요.
실물로는. 음.
훨씬 깔끔하고 젊은 느낌이 난달까? 응.
젊은 느낌? 어, 확실히, 확실히 괜찮아요.
젊은이.
그리고 이제 그릴이 사 세대 모델이랑은 엄청나게 차이가 있거든요.
응.
요새 현대기아차가 전부 다 각지게 나와요.
응. 응.
좀 스포티하거나 젊은 이미지를 많이 부각시키는 느낌이에요.
응. 음.
이번에 되게 스포티지가 강렬하다고 느낀 게 이 디알엘, 부메랑이야.
세 줄 이거 진짜 독특하지 않아요?
그쵸.
네. 어.
보통 램프를 두 개를 박던가 이런 식으로 하나로 놓고 놓던가 하는데, 음, 음.
음. 음. 저 완전 마음에 들어요. 유니크하다. 음.
과거의 스포티지가 삼 세대, 사 세대 둘 다 약간 동글동글한 스타일이었어. 이제 오 세대 되면서 되게 날카로워졌어.
음. 여기까지 길게 뻗어 있잖아요.
음, C필러 부분이 되게 하늘로 승천하는 듯한 이런 느낌이 있잖아.
네. 아.
쭉쭉 뻗고 여기서는 이제 쭉 떨어져요. 달리면 되게 이렇게 날렵한 이미지. 그리고 요새 기아의 특징이 뭐냐면
음. 음.
어, 이 엉덩이 부분이 되게 도톰하게 나와요. 심지어 저 제가 운전을 하면서 사이드 미러로 뒤를 보면 얘가 툭 튀어나오는 게 보여.
네. 네. 아, 그래요?
뭐 그 정도예요.
헉, 예쁘네.
굉장히 많이. 어.
전 좋아요. 와우.
뒤에서 봤을 때 차가 되게 웅장해 보이고 커 보이는 느낌이.
아.
사실 이번에 스포티지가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생태교란종.
어.
거의 중형급이야, 크기가.
그니까 요즘 저희는 좋죠 뭐.
스포티지는 트렁크를 꼭 봐야 돼.
음. 오, 이거 높을 줄 알았는데 여기가 굉장히 낮아요.
음. 어, 그러게.
걸터 앉기도 엄청 쉬운데?
어, 걸터 앉기 쉽네.
응. 아, 요즘에 차크닉을 그렇게 많이 간대요.
음. 차크니.
어, 요즘 차박도 차박이지만 그래서 피크닉 할 때는 또 이렇게 그냥 걸터 앉아서 여기서 막 음료수 먹고 풍경 보면서 밥도 먹고 그러잖아요.
어. 음. 어.
그럴 때 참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게 앉기가 편하네.
음. 앉기가 진짜 편해요.
그리고 처음에 이 트렁크를 딱 보는 순간 그 생각했어.
응. 응. 뭐야?
아, 오 세대로 바꾸고 싶다.
삼 세대 산지 얼마 되셨죠?
그래도 좀 오래됐죠. 제가 이천십오 년에 샀으니까.
그래요?
어, 그래도 아, 그, 나 월급의 노예 아직 열심히 벌어야 돼.
아, 그 이 기회에 한번 바꾸세요. 아, 리뷰어터 열심히 하세요.
아유, 리버트 열심히.
네.
오 세대 이 트렁크를 봤는데, 와, 이거는 너무 차이가 나요. 한 이만큼의 공간이 더, 이 정도면 거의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더 늘어난 것 같아요.
공간이 진짜 확실히 넓다는 게 들어가 보지 않았는데도 알 것 같은 느낌?
음, 음. 아니요, 아니요. 들어가 봐야 알아.
아, 제가 지금 끝에 앉았는데 발 다, 닿는 거 보이시죠?
되게, 되게 낑낑대네.
핫, 핫. 이제
아니, 그럴 거면 신발을 날리던가. 어? 신발.
네, 발이 닿아요.
아, 근데 진짜 넓긴 넓다.
안 닿아요.
어, 넓, 넓긴 넓고, 이게 지금 플랫을 안 했는데,
안 닿을 만큼 넓습니다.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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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플랫을 이렇게 하면, 어, 플랫을.
아, 이거 그냥 이렇게만 해도 넘어가요?
어, 어, 넘어가니까. 야, 진, 어, 진짜 넓다.
야, 이거는 진짜.
한번 누워볼게요.
네.
이게, 야, 이 정도면, 어, 나 눕고도 충분해. 어, 아니, 좀, 아, 좀 모자란다. 제가 한 백팔십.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성. 따란. 아,
어때요?
일단 에어컨이 나와서 살 것 같고요.
어. <laughs> 좋겠다.
<laughs> 아, 너무 좋네요.
어.
일단 눈에 띄는 거 바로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
어.
아우, 난리 났어요.
아, 파노라마.
아니, 아니 이게 말이, 말이 돼요?
어.
<laughs>
야, 이게 한 중형 정도는 돼야 들어가는 게 맞는데, 약간 이거 사기 아닌가?
그니까.
이거 반칙이다.
그니까. 이 반칙, 반칙, 반칙.
아, 사기는 아니지.
음, 비립.
반칙이다. 이 정도면. 이, 어, 이게 십이 점 삼 인치에 십이 점 삼 인치가 이제 합쳐진 거예요.
그런데 뭐 저희야 뭐 좋죠. <laughs> 네.
그럼 이십육, 아, 제가 운전해 봤을 때 디스플레이 보기가 너무 편했어요, 확실히.
네네. 음, 그런데 약간 저는 조금 아쉬웠던 거는 여전히 좀 지문이 많이 보이죠.
음.
거의 뭐 지문 인식해도 되겠어. <laughs>
아, 이거 고의로 자꾸 하지 마. 스포티지랑 투싼이랑 사실 비교를 많이 하거든요.
네, 맞아요.
투싼이랑 비교를 많이 하는데 제일 큰 차이는 센터 터널이랑 센터 이 디스플레이. 투싼은 이게 쭉 연결돼 있어요. 어, 디스플레이가 약간 중심, 이 센터 fascia 쪽에 좀 많이 집중이 된 느낌이라면 스포티지는 이걸 굉장히 간소화시켰다.
이렇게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조작계가 지금 보면 딱 한 줄로 끝이잖아요.
아. 네. 맞아요. 이렇게 깔끔하게.
저기 보면 공조장치 그 바람 버튼 있죠?
네.
아니, 걔 말고 왼쪽에. 왼쪽, 왼쪽. 아니, 아니, 왼쪽에 못 찾는다. 봐봐. 이렇게 익숙하지 않는 사람들은 못 찾는데 너 왼쪽 다 찍어봐. 아니, 아니, 오른쪽에서 걔를 찍어봐야 돼.
왼쪽. 예.
아, 아니, 오케이. 아니, 아니. 밑에, 거 밑에. 잠깐만요. 예, 예, 그렇지. 걔, 걔 위에 화살표 눌러봐. 그럼 바뀌어. 어허, 얘 요새 공부를 좀 잘 안 해오네.
아니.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처음에 딱 탔을 때 저의 느낌은 시야가 확 트였다.
확 트였다.
에스유브이의 제일 큰 장점이 이제 시야거든요. 네, 시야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디스플레이가 운전대 이 약간 사이에 들어가 있어요. 운전하기도 편하고 디스플레이도 되게 보기 편하다.
디스플레이가 좀 위로 올라오지 않아서, 그러니까 운전석의 시야를 가리지 않아서 보기가 편하다는 거죠.
맞아요.
응.
맞아, 맞아요. 예.
아, 그리고 이 차가 풍절음이 그렇게 안 들리기로 유명하다는데.
어, 지금 거의 바람 소리가 안 들려요.
아, 어떠세요?
근데
그쵸? 조용해서 거의 에이에스엠알 해도 되겠어요.
원래 에스유브이가 조금 시끄럽다는 인식, 세단이 조용하다는 인식이 있는데 이 정도면 어, 음, 지금 마주 오는 차 소리도 잘 안 들려요.
음. 음. 그러니까 에스유브이가 이 정도면 진짜 조용한 편이죠.
어, 어, 진짜 잘 안 들릴 정도로 굉장히 조용하네요.
잘 안 들려요.
어.
그리고 이 차 연비는 어때요, 선배?
아, 연비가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십이 점 오, 어, 디젤 모델은 십사 점 오인가?
응. 아, 십이 점 오.
하여튼 그 정도 돼요.
아.
예전 걸 찾아봤거든요. 제 차, 항상 내 차 기준.
<laughs>
내 차 기준으로 찾아봤는데 제 차가 이 점 영 디젤이거든요. 이 점 영 디젤이 십이 키, 십이 점 오? 십이 점 삼? 이 정도 되더라고요.
오. 오.
그러니까 그 사이에 가솔린이 그 정도 많이 올라온 거예요.
음.
어, 확실히 에, 그 효율이 많이 높아졌다.
효율이 높아서. 아니, 그리고 이 차가 진짜 가성비가 짱이다.
음, 맞아요.
<laughs> 가격이 정확히 얼마죠?
가격이 이제 가솔린 같은 경우는 이천사백부터 시작하고 하이브리드가 제일 비싸니까 하이브리드가 한 삼천육백 정도?
네. 아,
근데 이천사백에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이게 거의 뭐 싼타페급이다 막 이렇게 크게 나왔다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진짜. 그니까요.
요새 현대기아차가 기본 옵션이 엄청 잘 나와요.
음.
그러니까 이천사백에 싼타페 정도 크기를 가진 차다? 와, 이 정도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스포티지가 드라이브 모드가 좀 생겼어요. 지금 여기에는 달려있지 않은데 터레인 모드라고 뭐 진흙, 눈밭 막 이게 이런 데에서 모드를 돌려가지고 되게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도록 하는 옵션이 새로, 새로 생겼거든요. 그만큼 되게 이 차의 성능이 단순히 그냥 도심 그런 거를 뛰어넘어서 되게 다양한 환경, 지형에서 탈 수 있는 차의 기능을 다 탑재한 것 같아요.
어. 어. 아, 그리고 이게 기능 중에 그게 있다면서요. 카메라. 과속 방지 카메라. 거기 앞에서 속도를 자동으로 좀 조절을 해주는 게.
아, 그거는 현대기아차가 나오는 모든 차들이 다 그래요, 요새.
어. 편집, 편집, 편집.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이 차가 지금 경쟁 차종이 투싼이잖아요.
맞아요. 예.
투싼이랑 비교를 했을 때 가장 큰 장점.
기아 뭐 전반적으로 사실 가격대가 조금씩 조금씩 다 올라오긴 했거든요. 제가 예전에 샀을 때도 그렇지만 항상 현대차 가격이 조금 비싸요. 백만 원, 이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사실 차를 사는 사람한테도 그거 되게 큰 거예요.
음.
백만 원 정도면 옵션 뭐 더 좋은 것도 넣고 하니까 내가 정말 스포티지 같은 디자인을 좋아하고 거기다가 옵션까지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가격적인 거나 그리고 또 공간적인 것까지 포함하면 스포티지가 정말 좋을 것 같고, 알다시피 이제 투싼은 헤드라이트도 약간 날개 모양으로 해서 기아랑 완전 좀 좀 달리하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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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디자인 컨셉 자체가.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디자인을 좋아하고 투싼이라는 차 자체를 좋아하는 그런 분들은 투싼을 선택하실 것 같고, 저는 항상 얘기했지만 스포티지에 항상 늘 열, 열성 팬이기 때문에 저는 다시 고른다 해도 똑같이 스포티지를 고를 것 같아요.
음. 아,
네.
그래요. 짜라라라라라. <laughs> 네.
내가 진짜 왜 이런 거 시키냐고.
<laughs> 이렇게, 네, 이렇게 저희 좀 새로운 구도로 클로징을 한번 찍어볼게요.
네, 저,
선배, 오늘 이거 저희 한번 타봤는데 어떠셨어요?
저는 굉장히 디테일이 살아있는 차다.
네.
어, 아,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음, 마음에 드세요?
어땠어요, 오늘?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음. 심해요. 이러면 안 되지.
아,
준중형 차인데 이렇게 중형급으로 이렇게 좋게 나오면 아, 이것도 안 사면 안 되지.
음,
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아, 내가 생각해보니까 좀 너무하다 싶더라.
네. <laughs> 아, 어, 어, 네.
내 스포티지랑 너무 많이 차이가 나. 너무 좋아졌어. 그래서 저는 진짜 바꾸고 싶어요.
돈만 있으면 무조건 바꾸시나요?
삼 세대부터 바뀌는 과정을 봤는데 오 세대가 너무 좋아져서 첫 차 아니면 SUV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시는 분들한테는 꼭 추천하고 싶어요.
음. 네, 정말 남성분, 여성분 호불호 다 안 가리고 좋아할 만한 차인 것 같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멋지고 좋은 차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